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너무나 고맙고 또 참 대단한 우리 멤버님들을 위한 저의 작은 이 성의, 네, 전여옥의 오디오북입니다. 네, 오늘은 흙수저 연금술 판을 읽어라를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꿀단지 엄마 친구가 이사집을 구하는데 같이 가보자고 해서 몇 군데 아파트를 보러 다녔지. 근데 찾아가는 부동산 소개소마다 같은 소리를 하더구나. 이 아파트 아시죠? 가수 아무개 씨가 삽니다. 개그맨 아무개 씨도 살고요. 오? 솔직히 엄마는 그게 무슨 상관이람, 오히려 조용한 주거 환경을 만들기가 녹록치 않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단다. 저기 주상복합은 탤런트 아무개 씨가 살고요. 최근에 영화배우 모 씨가 이사 왔어요. 그래서 집값이 확 뛰었죠. 정말요? 엄마가 놀란 표정을 짓자 세상 물정에 밝은 친구가 옆구리를 쿡 찔렀다. 너무 뭘 모른다고 생각해서인가 봐. 어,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나오면서 엄마 친구가 말하더라. 요즘은 연예인이 최고야. 연예인이 살면 아파트값이 확 뛰어요. 저 신도시 송도 아파트도 탤런트 아무개 씨가 티비에 사는 모습이 나와서 가격이 확 오른 거라니까. 와, 요즘 연예인들은 신흥 귀족이자 왕족 같더라. 즉, 어떻게 보면 연예인들의 세상이야. 그런데 최근 엄마가 아주 흥미있는 연예인을 봤어. 바로 힙합 뮤지션 도끼. 물론 너도 잘 알겠지. 엄마도 그 이름을 몇 년 전부터 듣기는 했어. 어, 미국의 힙합 뮤지션처럼 부유함, 돈 많은 걸 자랑하고 뭐 금목걸이 하고 나오고 뭐 그래서 인기를 끄는 사람인가 했었단다. 아주 초호화 아파트, 집에 쌓아놓고 쓰는 오만 원 다발, 롤스로이스 등 최고급 차들. 이게 미국의 힙합 뮤지션들이 흔히 하는 모양새지. 그런데 이 도끼라는 사람이 인터뷰를 했는데 굉장히 놀랬어. 그 사람은 아주 차분한 사람이었어. 저는 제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 하시는 걸 알아요. 그런데 저는 뭐랄까, 식당으로 치면 설렁탕 같은 메뉴를 전문으로 하는 식당처럼 일하는 거죠. 자리 회전도 빠르고 저 혼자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보아하니 도끼의 주된 수입은 음원과 음반 수입인 것 같더라. 물론 공연 수입도 있겠지. 그런데 중요한 거는 도끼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면서 일한다는 거야. 앨범을 만들고 작사, 작곡, 프로듀싱, 랩까지 혼자서 다 하는 거야.
그러니까 피처링 거두는 사람한테 돈 주는 것 외에는 돈 들어갈 일이 없는 거지. 일 인 기업이더라. 그리고 그 사람이 자기 음반 내는 회사 사장이기도 했어. 어떻게 보면 대학에서 경영학을 공부한 사람보다 마케팅이나 경영에 의해서 아주 대단한 감이 있는 사람이었어. 그런데 엄마의 흥미를 끌었던 것은 그 사람의 몇 가지 행동이었단다. 우선 처음에 다른 사람의 무대나 작업에 보조적으로 참여하면서 판을 읽었대. 자기가 일하는 시장을 파악한 거지. 그러면서 독자적으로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공간을 만들기 시작했대. 즉 한정판 음반을 낸 거였어. 말 그대로 리미티드 에디션. 처음에 삼천 장 한정 판매를 해서 오천만 원을 벌었다더라. 그는 한정 판매, 그의 음반이 제한된 자원이라는 것을 대중에게 확실하게 알린 셈이지. 그리고 성공한 거야. 그런데 그 사람은 거기에 만족하지 않았어. 여기서 엄마가 도끼의 탁월함에 놀랐다. 그때 소속사가 있었는데 도끼는 오천만 원을 벌자마자 그 회사에 위약금 삼천만 원을 지불하고 계약을 해지했대. 그리고 독립해서 일 인 회사를 차렸대. 보통 사람이었으면 어떻게 했을까? 아마 그렇게 용기 내긴 힘들었을 거야. 그는 자신을 잘 알고 있었지. 내가 갖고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말이야. 그런데 그건 못지않게 시장도 대중도 그는 꿰고 있었던 거야. 삼천만 원이라는 위약금에 목맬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아주 영민하게 알아차린 거지. 비처럼 빨리 움직였던 거야. 엄마 생각에 그는 머리가 아주 좋은 사람인 것 같더라. 판단력도 탁월하고 아마도 힙합 뮤지션을 하지 않고 다른 분야에서 일했어도 성공했을 거야. 도끼는 이렇게 말하더라. 열심히 일하면 누구나 나처럼 성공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멋지지? 아마 모든 청년이 도끼처럼 될 수 없겠지만은 그는 희망을 보여주고 있는 것에 분명해. 참 근사하더라. 또 도끼는 술도 담배도 안 하고 욕도 절대로 하지 않는데 이거야말로 반전. 욕설을 하지 않는 힙합 뮤지션이라니 상상도 못하지? <laughs> 도끼는 치열한 노력과 예리한 판단력으로 성공을 한 거야. 그리고 엄격하게 자기 관리를 하고 절제하는 거지. 이제 연예인들은 어쩔 수 없이 공인으로 짊어져야 될 짐이 많아진 시대지. 자유롭지 않지. 그런 점에서 도끼는 아마 자기 절제를 해서 롱런할 수 있을 거야. 도끼는 해마다 자기 생일에 자동차를 스스로에게 선물한대. 온갖 명차를, 럭셔리카가 무려 일곱 대나 있다고 하더라. 꿀단지, 너도 제발 성공해서 네 생일마다 자동차를 네가 선물을 하길 바란다. 엄마한테는 엄마 생일에는 모닝이나 스파크 한 대면은 충분해. 여러분, 네, 다음에는요, 수지의 충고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멤버 여러분, 특히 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